안녕하세요, 파동여신입니다. 유월 이십오일 오후 열두 시 삼십오 분 현재 보신 차트는 비트코인 네 시간 봉이고요. 비트는 백육 점 사 케이 부근에 있습니다. 트럼프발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면 휴전 합의 가능성에 따라 비트는 가파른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뿐만 아니라 미국의 주식시장도 크게 상승하고 있고, 불안한 국제 정세 속에서 크게 상승했던 유가도 다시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휴전에 대한 불확실성은 여전한 상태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부터 나올 수 있는 비트의 움직임을 주요 패턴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려볼 예정입니다. 보시고 관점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매매할 때 가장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지표 알에스아이에 관한 자세한 설명과 실시간 매매법 자료는 영상 아래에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 들어오셔서 숫자 사 번과 함께 알에스아이 실전 매매라고 남겨두시면 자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지표상 divergence 신호 자동으로 표시해주면서 매수 매도 타점 알려주는 소스코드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초록색 신호는 이후 가격 상승할 것임을, 빨간색 신호는 이후 가격 하락할 것임을 나타냅니다. 지금도 빨간색 신호 뜨고 있는데 소스코드 역시 카톡 링크 들어오셔서 숫자 사 번과 함께 알에스아이 소스코드라고 남겨두시면 확인하는 즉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신청하셔서 매매하실 때 도움받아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업로드된 뒤에 나오는 차트 움직임에 대한 실시간 대응은 텔레그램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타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자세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네 시간 봉으로 지난 캔들 흐름 먼저 빠르게 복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레이 돌려서 보면 지난 영상 찍을 당시가 이때였어요. 페이크 상승 나오면서 아래로 쭉 빠질 때 여기 보이는 큰 음봉 다음으로 작은 음봉으로 조금씩 흐르면서 말씀드렸던 구십팔 케이대에서 지지받고 반등 나온 이때 당시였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잡아드린 가장 가까운 저항은 백일 점 칠 케이였습니다. 그리고 이 백일 점 칠 케이 위로 이번 주 씨엠이 갭인 백삼 점 삼 케이 수준이 있고, 그 위로는 잘 다져진 백사 케이대 매물대가 저항으로 자리하고 있다고 말씀해드렸어요. 그리고 지지로는 이번 달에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면서 구십구 점 오 케이 여기를 다시 한 번 더 별표까지 쳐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후 캔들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 시간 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일 점 칠 케이 잘 넘어서고 안착해주나 했던 캔들이 이내 다시 아래쪽으로 밀리게 되죠. 그런데 다시 한번 백 점 팔 케이, 제가 여기서 이렇게 빠지고 있을 때 이 당시에 지지로 잡아드렸던 구간입니다. 이십삼 일 밤에도 빠질 때 다시 한번 지지 역할 해주면서 크게 튀어 올랐었는데요. 여기서 지지받고 잘 올라주나 했지만 이때 트럼프의 휴전 발표에도 불구하고 이란의 기습 미사일 공격으로 시장은 다시 한번 빠지게 됩니다. 근데 하락은 크게 이어지지 않고 제가 유월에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구십구 점 오 케이 여기 잘 지키면서 양봉 올리기 시작합니다. 이어서 백삼 점 삼 케이에 있는 씨엠이 갭까지 메운 상태. 제가 씨엠이 갭은 보통 채우러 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백삼 점 삼 케이까지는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렇게 상승하러 온 움직임이 단순히 씨엠이 갭을 채우러 온 움직임이 아니라 정말 의미 있는 반등을 하러 올라온 거라면 제가 백사 케이대에 있는 매물대 돌파하려는 시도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백사 케이대는 지난 흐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주요한 지지 역할을 해줬거나 혹은 며칠에 걸쳐 매물대를 잘 쌓은 구간이기도 했기 때문에 여길 뚫어 올리는 게 관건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 실제로 비트 다음 움직임에서 백사 케이대 터치하고 약간 저항받는 듯한 모습 보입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봉에서 큰 양봉으로 이 백사 케이대 매물대를 뚫어 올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뚫어 올릴 때 당시 거래량을 보시면 확실히 이전과 비교해서 눈에 띄게 거래량이 잘 붙어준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힘좋게 매물대 구간을 잘 뚫어 올린 후에 비트는 이 백사 케이 매물대를 지지 삼아서 계속해서 고점이 조금씩 높아지는 점진적 상승의 흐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백사 케이대 중에서도 백사 점 칠 케이를 주요 지지 가격대로 삼아서 상승을 이어나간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구십구 점 오 케이에서부터 씨엠이 갭도 채우고 백사 케이대 매물대도 뚫어 올리고 비트가 올라와 있는 이 구간, 현재 저항받고 있는 이 라인은 백십 케이에서부터 내려오는 하락 추세 저항이 자리하고 있는 곳입니다. 다시 말해서 일봉상 이 하락 추세를 벗어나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비트가 추가 상승을 이어가는 그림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얘긴데요. 저는 만약 실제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 크게 백구 케이대 힘이 좋다면 이 이상으로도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백칠 케이, 백팔 케이대에도 주요 저항들이 있는데 제가 백구 케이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일단 추세상 봤을 때 지금 현재 저항받고 있는 이 구간이 제가 백십 케이에서부터 내려온 하락 저항 추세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문제는 이 추세를 넘어선다고 해서 끝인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음은 이제 최고점, 현재 형성되어 있는 최고점 약 백십이 케이에서부터 내려오고 있는 마지막 하락 추세를 돌파해야 하락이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이 큰 하락 추세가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는 가격대가 백구 케이대입니다. 현재 비트가 최고점 부근에서부터 고점과 저점이 차례로 낮아지면서 일정한 채널을 형성하고 있다고 볼 때, 비트가 만약 다시 한번 채널의 상단을 터치한다면 이 구간이 다시 한번 이전 저점을 갱신해서 내려가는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고, 비트가 실제 이런 움직임을 보인다면 좀 더 큰 틀에서 봤을 때 비트가 한 차례 크게 상승한 뒤에 조정을 통해 저점을 세 차례 낮춰가면서 힘을 응축한 뒤 다시 한번 상승을 크게 이어가는 패턴상으로는 고점이 두 번 낮아지고 저점이 세 번 낮아지는 bull flag 패턴이 출현할 가능성을 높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bull flag 패턴이 나오기 위해서는 현재보다 저점을 최소 한 차례 더 빼야 되는데, 이 말은 비트가 최종적으로 어느 구간까지 상승을 하든 중요하게 볼 수 있는 지지 구간을 이탈하는 움직임이 나올 것임을 뜻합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드렸던 상단 채널에서 저항 맞고 빠질 때 보시다시피 하락하거나 상승을 할 때 캔들이 일직선으로 오르거나 일직선으로 내리지 않고 올라갈 때도 조정을 받으면서 올라가고 내려올 때도 조정을 받으면서 내려오기 때문에 이번에도 만약에 저항 맞고 빠진다면 어느 구간에서 조정을 받겠죠. 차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지지받고 올라가고 있는 이 백사 점 칠 케이 구간, 여기서는 저항으로 작용하다가 여기서는 지지로 작용했고 여기서도 번갈아서 지지 저항으로 잘 작용을 했던 구간인데, 이 백사 점 칠 케이를 기준으로 해서 일정 수준의 가격대 범위가 캔들이 방금 말씀드렸던 bull flag 패턴을 만들러 한 번 더 저점을 내리러 갈지 혹은 다른 패턴을 만들지 파악할 수 있는 기준점으로 작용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이 말은 캔들이 백사 점 칠 케이를 기준으로 한 어느 구간대를 지키고 있느냐 혹은 아래로 뺐느냐에 따라서 한 번 더 저점을 내리러 가느냐 아니면 저점 빼지 않고 이대로 쭉 상승을 바로 이어가느냐로 갈릴 것이란 얘기입니다. 방금까지 이런 bull flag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하더니 이게 무슨 말이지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좀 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 영상에서 거의 매번 말씀드리고 있는 것처럼 삼 일봉상 엠에이씨디 지표에서 이미 데드 크로스가 확정이 난 상태고, 같은 시그널이 포착됐던 과거 차트를 참고해서 봤을 때 비트가 현재보다 저점을 더 빼러 갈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삼 일봉상 엠에이씨디 지표에서 다시 이때처럼 골든 크로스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은 상승이 나온다고 해도 페이크 상승이라고 볼 거라는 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bull flag 패턴이 혹은 bull flag 패턴과 유사하게 저점이 더 낮아지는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지만, 만약 차트의 다음 흐름에서 말씀드렸던 주요 지지라인 여기를 아래로 이탈하지 않고 잘 지지받아준다면 그럼 저는 bull flag 패턴이 아닌 다른 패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현재 형성되어 있는 신고점 경신해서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다른 패턴이라 하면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인데요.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은 bull flag 패턴만큼 강한 상승 패턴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현재는 넥라인 저항을 막고 있다고 할 수가 있고 지금부터는 패턴의 오른쪽 어깨를 만들러 내려가는 움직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어딘가 지지 라인에서 받고 올리면 이후 넥라인 돌파 지점이 중요 매수 타점이 되겠죠. 이 패턴의 한 가지 주목할 만한 점은 최소 상승폭입니다. 보시면 패턴이 만들어지고 돌파가 일어나기 시작한 구간부터 최소 목표가는 헤드가 만들어진 폭만큼 올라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현재 그려진 차트 기준에서는 이만큼이 넥라인부터 올라간다는 얘긴데, 그 말은 실제 이 패턴대로 캔들 흐름이 진행됐을 때 최소 백십삼 케이대에서 백십오 케이대까지 상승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패턴이 성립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딱 두 가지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첫째는 현재 이 넥라인, 지금 저항받고 있는 백육 케이대에서 추가로 곧장 치고 올라가지 않고 조정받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조정받을 때 이전에 지지받아줬던 라인 백사 케이대에서 백삼 케이 후반대입니다. 여기를 아래로 더 빼지 않고 잘 지지받고 상승해 주는지, 이 두 가지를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조정받고 가지 않고 이런 식으로 조정받고 가지 않고 바로 오른다. 그럼 역 head and shoulder 패턴보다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bull flag 패턴이 더 확률이 높다는 얘기니까 백구 케이대에서 저항받을 가능성을 높게 보시면 되는 거겠죠. 약간 헷갈리실 수 있겠지만 제가 여러 가능성들과 나올 수 있는 움직임을 몇 가지 말씀드리는 이유는 아시다시피 시장의 불확실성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아직 중동 전쟁이 정말 확실하게 끝이 난 건지 아니면 아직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다른 일이 뒤에서 더 벌어질지는 알 수가 없어요. 트럼프는 백악관 계정을 통해서 이란과 이스라엘이 휴전에 합의를 했다, 확실한 종전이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란은 이후에 우리는 항복하지 않았다, 우리는 굴종하는 나라가 아니야 라는 메시지를 냈고, 이어서 이스라엘에 기습 미사일 공격을 했죠. 이에 대해서 이스라엘 국방부에서는 무력 대응에 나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갈등이 표면적으로라도 봉합되지 않는 모습이 보이면 비트는 더 흐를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표면적으로라도 갈등이 해결되는 모습이 보이면 비트는 상승할 확률이 높겠죠. 그런데 그러다가 다시 갈등이 심화되는 국면이 오면 비트는 이내 쭉 하락할 겁니다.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기 때문에 역 head and shoulder 그리고 bull flag 패턴 보여드리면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최근 트럼프 입에서 휴전 또는 종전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도 빠르게 회복세를 보이는 모습이죠. 오월 말부터 가파르게 오르던 원유 오일 차트 보시면 그저께부터 시작해서 큰 음봉으로 빠르게 빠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원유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가 지지 시작이거든요. 여기 아래로 더 빠진다. 그러면 여기 저점 내리면서 빠질 거예요. 그러니까 육십 대 중반, 지지 아래로는 오십 대 후반이 있습니다. 오십팔, 오십칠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 이란이랑 이스라엘이 잘 합의에 이르면 지금 수준에서 약 십 퍼센트 정도 더 빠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만약 그게 아니다, 뒤에서 또 이상한 일이 일어난다 그러면 현재 닿은 이 지지 구간 육십 대에서 다시 반등 시도가 나올 겁니다. 참고 정도 해주시면 되겠고, 원유 선물 차트 알에스아이 지표 같이 켜서 보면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쭉 크게 오르기 전에 사월부터 이때 보실게요.
캔들의 저점 거의 비슷한 수준에 있죠. 근데 알에스아이 지표 저점은 위쪽으로 훨씬 올라가 있습니다. 캔들과 알에스아이 간의 저점 간 괴리 상승 divergence죠. 이후 유가 사십 퍼센트 넘게 오른 거 아실 수 있을 거고, 이 꼭대기 부분에서 이번엔 볼게요. 캔들은 계속해서 고점을 높이고 있죠. 근데 그에 비해서 알에스아이는 고점이 낮아졌습니다. 캔들과 알에스아이 간의 고점 간 괴리 하락 divergence죠. 이후 십팔 퍼센트 넘게 빠지고 있어요. 알에스아이 divergence가 최저점이나 최고점에서만 쓰이는 게 아니라 중간에서도 쓰일 수가 있는데, 이 구간 보시면 캔들이 약간이나마 고점을 높였습니다. 근데 알에스아이는 고점 높아지지 않고 더 빠졌죠. 캔들과 알에스아이 지표 간의 고점 간 괴리 이후 조정 나왔고, 여기도 보시면 이제는 캔들의 고점은 더 높아지지 않고 아래쪽에 머무르고 있어요. 그쵸? 근데 알에스아이 고점은 이미 높아져 있습니다. 역시나 괴리가 나타나고 조정이 왔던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알에스아이 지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차트를 볼 수 있는 모든 종목에는 다 적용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알트코인, 주식, 그리고 이렇게 원자재 선물까지. 아직 알에스아이 관해서 잘 모르시거나 아시더라도 실전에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정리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 들어오셔서 숫자 사 번과 함께 알에스아이 실전 매매라고 남겨두시면 자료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알에스아이 divergence 신호 직접 찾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자동으로 표시해주는 소스코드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초록색 신호는 이후 가격 상승할 것임을 여기서도 크게 상승하기 전에 초록색 신호 나오고 있었죠. 빨간색 신호는 이후 가격 하락할 것임을 나타냅니다. 이번에 이렇게 크게 빠지기 전에 열두 시간 봉상에서는 빨간색 신호 나오지 않고 있었는데 좀 더 작은 타임 프레임인 네 시간 봉에서는 빨간색 신호 잡히고 있었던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소스코드 역시 카톡 링크 들어오셔서 숫자 사 번과 함께 알에스아이 소스코드라고 남겨두시면 확인하는 즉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미국 증시를 볼게요. 소스코드 같이 켜서 보면 크게 하락하기 전에 빨간색 신호 뜨고 있었고, 여기서도 이렇게 조정 오기 전에 빨간색 신호 떴던 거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저께 이란과 이스라엘 협상 가능성 나오고 나서 초록색 신호 뜨고 가파른 상승 나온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알에스아이 소스코드나 실전 매매법 자료 신청하셔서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고, 미국 에스앤피 오백 차트를 좀 더 보면 일봉상 봤을 때 지금 직전 고점 넘기면서 상승하고 있죠. 캔들 고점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알에스아이 지표 아래쪽으로 고점 높이지 못하고 빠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하락 divergence 점점 심화되면 이후 급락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나스닥은 보시면 역시나 나스닥도 이월에 고점 찍고 나서 쭉 하락했었죠.
근데 이때 제가 월봉으로 지지 이렇게 세 개, 일칠사육공, 일팔오공공, 일팔칠삼공까지 이렇게 세 개 잡아드렸는데 이게 정말 중요한 지지들이었거든요. 여기 아래로 빼면 만 오천까지 열리는 거였는데 아래꼬리 잘 말고 올라가면서 추가 상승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보시면 거의 추세상 저항선 마지노 구간에 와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일봉상으로도 보면 지금 쭉 상승하면서 사실 이때 초기 때 외에는 이번 상승 추세에서 제대로 된 조정이 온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알에스아이 지표 같이 켜서 봤을 때 캔들의 고점 계속해서 높아지는 데 반해서 알에스아이 지표는 더 이상 높아지지 않고 어느 수준에서 고점의 저항이 작용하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하락 divergence 나오고 있는 건데 지금 워낙 미국 상황이 국내외적으로 다 좋지가 않고 거품이다 뭐다 해서 말이 많은 상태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건 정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미 증시가 조만간 지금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도 그렇고 저항선도 터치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단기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만간, 그러니까 현재 닫고 있는 이 저항 뚫지 못하고 빠지기 시작하면 이런 라인까지 빠질 것 같고, 만약 이란과 이스라엘이 합의가 잘 된다, 그리고 뭐 금리 인하가 칠월에 된다라는 얘기도 있던데 정말 그렇게 된다라는 얘기가 돌면 지금 구간보다 훨씬 더 높이 이만 삼천 정도까지 뛸 것 같거든요. 그러고 나면 이제 빠진다고 하더라도 지금 수준이 지지가 되면서 더 크게 오를 수가 있겠죠. 일단 현재 구간을 이번 주에 넘겨주는지 아래로 빠지기 시작하는지 잘 체크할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그래서 이제 다시 비트로 돌아와서 비트도 역시나 잘 올랐는데 지금 시간 분석 보면 캔들 고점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반해 알에스아이 고점 아래로 빠지는 하락 divergence 출현하고 있죠. 상승 전에는 이렇게 캔들 저점 아래로 빠지지만 알에스아이 저점은 잘 방어해주는 상승 divergence 관찰되면서 크게 상승하기 시작했고, 지금은 이제 하락 divergence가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어요. 조정 나오는 거 주의하시고, 만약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단기 하락 추세 저항 넘지 못하고 아래로 조정 나오기 시작하면 가장 중요한 지지는 백사 점 팔 케이 부근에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백삼 케이 후반대가 있는데 여기는 아까 역 head and shoulder 패턴 말씀드릴 때 지키고 올려야 하는 지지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해당 구간 지키면서 오르는 모습 보이면 역 head and shoulder 패턴 나올 가능성 열어두고 시장 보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참고 정도 하시면서 시장 보시기 바라겠고요. 만약 여기서 충분한 조정 나오지 않고 바로 하락 추세 저항 넘긴 후에 상승 이어간다. 그럼 백구 케이대에 있는 저항 잘 체크하시기 바랄게요. 상황 보면서 중간에 있는 백칠 케이대 그리고 백팔 케이대에 있는 중간 저항은 텔레그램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말씀드린 구간 벗어나는 움직임 나오면 역시나 텔레그램으로 가장 빨리 실시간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다 보니까 비트코인 지지 저항을 먼저 정리해서 말씀드리게 됐는데 비트코인 분석의 마지막 단계로 청산맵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기준에서 봤을 때 현재 시간 기준 위쪽으로 백칠 케이까지 청산시킬 수 있는 숏포지션 물량 집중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고, 아래쪽으로는 백사 점 사 케이 부근에 청산시킬 수 있는 롱포지션 물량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사십팔 시간 기준에서 봐서도 백칠 케이 초반에 유동 물량 굉장히 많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아래쪽으로는 백사 케이대까지 보시면 되겠네요. 이 주 기준에서는 백칠 케이대 그 위로 백구 점 팔 케이 그리고 백십일 점 사 케이까지도 유동성 많이 포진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이 주 기준에서 유동성 많이 확인되고 있진 않은데 최근에 구십팔 케이까지 빠질 때 아래쪽에 있는 많은 롱포지션 물량 많이 청산된 것으로 보여요. 참고해 주시고, 그럼 비트코인 차트 다시 돌아와서 지지 저항은 아까 정리해 드렸으니까 패턴 움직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면, 네 시간 봉상 봤을 때 이미 이전의 넥라인을 약간 높여서 올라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그대로 쭉 올리면 안 되고 조정이 나와야 한다. 최소 백삼 케이대 중반까지는 조정이 나왔다가 올라가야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 만약에 충분히 조정이 나오지 않고 이대로 쭉 올려버리게 되면 이런 구간에서처럼 보시면 이렇게 빠졌을 때 밑에까지 이 라인까지 조정이 오지 않고 그냥 그대로 올렸죠. 그러니까 위에서 저항받고 아래로 급락했습니다. 이번에도 아래까지 조정이 왔다가 힘을 응축하고 올려야 크게 치고 올라갈 수가 있고, 조정 없이 이대로 쭉 올리면 백구 케이에서 조정받고 빠질 수 있다. 그러면 큰 틀에서 봤을 때 bull flag 패턴이 진행 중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저점이 한 차례 더 낮아질 것을 예상할 수가 있고, 이후에는 한 차례 더 큰 상승이 올 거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이후 움직임에서 혹여나 수정해야 하는 관점이나 지지 저항선 등은 텔레그램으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직 텔레그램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타고 반드시 들어와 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마치기 전에 알트코인 두 개만 보려고 하는데, 다른 코인은 제가 일전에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거랑 크게 다른 게 없어서 솔라나랑 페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는 제가 백사십삼 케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빼면 제가 백이십오에서 백이십사까지 내려갈 거라고 했어요. 백사십삼 달러 이탈한 뒤로 백이십오 달러대에서 정확하게 반등 나왔고, 현재는 다시 백사십삼 달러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솔라나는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백사십삼 달러 지키면 추가 상승 여력 있다고 보여지고, 다만 지금 캔들 보시면 고점은 약간이나마 더 올라가거나 비슷한 수준에 있는데 알에스아이 지표는 고점이 빠지기 시작했죠. 하락 divergence 보이고 있습니다. 조정 올 때 백사십삼 달러 잘 지키는지 체크하시기 바라겠고요. 페페 같은 경우는 보시면 텔레그램으로 이렇게 페페 지지저항 물어보셔가지고 페페 지금 구간, 그러니까 여기서 물어보셨었거든요. 여기가 주요 지지다. 여기니까 여기서 딛고 이렇게 올라온 거겠죠.
여기가 주요 지지인데 오늘 내일까지 구천사백오십 여기죠. 이 라인 여기 안착 못하면 팔천까지 빠질 수가 있다. 즉 다시 말해서 상승 위해서는 구천사백오십 안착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을 언제 남겨드렸냐면 이십삼 일 오후 다섯 시 삼십칠 분, 그러니까 여기서 알려드린 거예요. 여기서 지금 구간이 주요 지지다. 여기 지켜야 된다. 이 캔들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겠습니다. 지지받고 오르기 시작하죠. 빠질 때 한 번 더 여기 지지받으면서 추가 상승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상승 위해서는 구사오공 여기 위에서 안착시키면 된다고 했는데 다음 봉으로 크게 양봉치고 올리면서 구사오공 위에 뚫어줬어요. 그리고 나서 추가 상승, 그리고 여전히 위쪽에 잘 머무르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여기서 지지 말씀드렸으니까 이후 최고 십칠 퍼센트 넘게 올랐었죠. 여기 주요 지지라고 말씀드린 거 잘 지켰고 저항 뚫고 올리니까 더 쏜 겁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지지나 저항선 혹은 관점 잘 참고하셔서 매매하는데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현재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자료들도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유월 이십오일 비트코인 시황 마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한 현재 비트는 백육 점 사 케이 부근에 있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이상 파동여신이었습니다.